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네 시 사십 분입니다. 곱버스 보합. 예, 계속 홀딩이요. 월말까지는 홀딩 전략을 사용해 봐야 됩니다. 주봉은 오르든 내리든 답이 없고요. 어, 일봉 거래량이 줄었어요. 와우. 거래량이 줄었습니다. 꽤 좋은데요. 이제 종가만 한 번 더 상승하면 돼요. 종가만. 나머지는 레디가 됐어요. 예, 종가만 상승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단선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한번 믿어보고 홀딩을 해보죠. 신규 매수 가져가기에는 저가를 지키기는 어렵기 때문에 예, 신규 매수는 좀 보류하고 예, 홀딩 전략만 한번 계속 월말까지 지켜볼 필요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타이거도 월봉 하단선 아래에 있으니까 계속 지켜봐야 되고요. 주봉은 아직 상단선까지 가지는 않았어요. 예, 그래서 주봉은 역시 관여하지 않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음, 일봉 타이거도 거래량 줄었습니다. 좋아요. 종가는 사실 아, 이게 상승했으면 좋았을 텐데 딱 여지를 남겨놨어요. 그러니까 에프오엠씨에 대한 예, 여지를 살짝 남겨놨습니다. 지켜봐야죠 뭐. 오늘 이백칠십육억 정도 팔았습니다. 개인이. 이거 샀던 거에 비하면 뭐 거의 세 발의 피 정도인데 어쨌든 개인이 팔고 있으니까 그나마 하락은 덜 오는 거죠. 시간으로 봤을 때 이제 오를 시간이 되긴 됐어요. 예. 근데 오늘 밤에 에프오엠씨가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예, 파월의 발표 내용이 뭐냐에 따라 내일 시가는 또 강하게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일단 내일 아침 시가를 보고 나야 이게 유리한지 불리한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크게 언급할 내용 없이 지켜보자. 결과를 보고 내일 아침 시가를 본 뒤에 판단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